이번 시간에는 컴퓨터용 무료 백신 프로그램 AVG Antivirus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려면 물론 이 AVG 홈페이지에 와야겠죠. 자, 여기에 무료 백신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런데 설치를 하기 전에 왼쪽에 보이는 공지사항이 무엇인지 궁금하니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필자가 이 내용을 읽어보았는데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나는 이 AVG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했는데 왜 엉뚱한 프로그램이 같이 설치되었느냐, 이렇게 사용자들이 문의를 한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추가로 설치된 프로그램이 PC TuneUp 그리고 TuneUp Utilities 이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이름을 보니까 PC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이게 제휴 광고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단계에서 추가로 광고 제휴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광고 제휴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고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냥 설치 단계에서 나오니까 이 프로그램도 필요한 건가? 그냥 별 생각 없이 다음 다음 yes yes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버리는 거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실 그 프로그램이 필요 없는 제휴 광고 프로그램이었다는 거죠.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죠. 이 AVG 프로그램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에도 이렇게 은근슬쩍 끼워 넣기 같은 광고 제휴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주의 깊게 메시지를 읽어보고 꼭 필요한 프로그램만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주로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제휴 프로그램이 끼워져 있는 게 많습니다. 근데 이런 프로그램도 사실 보면 개발하는데 비용도 시간도 많이 들었을 텐데 이렇게 광고 제휴 프로그램을 넣어서 그 회사들도 수익을 내는 거죠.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는 거죠. 아무튼 사용자는 프로그램을 잘 확인하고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무료 백신을 클릭한 다음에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자, 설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자, 언어 그대로 한국어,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약관에 동의하고 여기에서는 평가판이 아니라 무료 버전을 기본 보호 기능을 선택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자, 여기에 빠른 설치가 있죠. 여기에는 사용자 지정 설치가 있고, 이런 것에서 차이가 있는데 귀찮다고 이렇게 빠른 설치로 선택을 하면 어떤 프로그램이 어떤 옵션으로 설치되는지 알 수가 없죠. 물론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광고 제휴 프로그램이 설치되는 단계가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사용자 지정 설치로 해보겠습니다. 자, 설치할 위치 선택 그대로 기본값, 다음 버튼 누르고 여기에 이렇게 구성 요소가 있죠. 특별할 게 없네요. 다음 버튼 클릭. 자, 이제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필자가 처음에 설명해 드린 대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는 꼼꼼히 읽어보고 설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에서도 내키지 않는 분들은 여기에 체크를 해지하고 마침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프로그램이 처음 설치된 다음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보호되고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보이죠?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